예, 칠월 십사일 날 삼성전자 한번 분석해 보는데요. 그 삼성전자는 그 오늘 분석은 그 이자 상승이나 뭐 종주 연동 이런 거 빼고 순수하게 삼성전자의 기술적 분석만 해볼까 싶습니다. 삼성전자는요, 그 금리 인상 빼고 이야기하면은요, 지금 딱 횡보장에 들어왔는 겁니다. 그 이때 하락했는 만큼 지금 횡보하고 있죠. 그래서 이 경우에는요, 그 오만 칠천칠백 원, 오만 칠천오백 원 이 가격 아래에서 사는 거는 유효하다고 봅니다. 지금 그 볼린저 오만 육천 원하고 볼린저 오만 구천 원 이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그림이 지금 나왔습니다. 물론 대외적으로 충격이 오면은 코스피가 뭐 박살난다든지 뭐 이런 외국인들이 갑자기 미쳐 판다든지 이런 상황이 오면은 그거는 달라지겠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삼성전자를 매집해야 된다고 보입니다. 그래서 그 오만 칠천 원 하단부에서 그 오만 육천 원이 무너지지 않으면은 매집을 꾸준하게 즐기게 하는 거 하면은 그 되는 지점에 왔다 그래 보입니다. 다만 종주가 급하락을 하거나 외국인이 많이 팔거나 또는 그 종합주가에 연동해서 삼성전자가 팍팍 빠지면 그런 날은 매집 안 하는 게 맞겠습니다만은 그 삼성전자 그래프 자체로는 지금 볼린저 중단부 오만 칠천 원 하단부에서는 매집하는 신호가 들어왔다. 칠월 십사일 날 삼성전자 분석이니까 참고하이소. 끝.